<laughs> 당신은 구세주. <laughs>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아, 뭐 요 정도 가지고. 이제부터 사실 시작이에요. 이제부터. 와, 근데 이거 여기서 숏을 다시 봐야 되는 거냐, 롱을 봐야 되는 거냐. 와, 고민 많이 된다. 아까까지 롱 먹긴 먹었는데 먹고 익절을 쳤거든요. 지금 며칠째 그냥 찔끔찔끔찔끔 먹고 있거든. 근데 여기 지지받아서 제가 롱을 한번 들어갔거든. 그래서 이만큼 먹었어요. 먹긴 먹었는데 이제 손익비가 여기서는 사실 롱을 들어갈 수가 없겠는 거지. 뭔가 애매하거든. 여기서 롱을 봤던지 아니면 여기서 숏을 봤던지. 근데 여기서 숏 받았다가 이게 쭉 날아가 버리면 이거 마탱이 가거든. 그럴 수가 있는 게 이 캔들이 나왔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캔들 나온 거 치고 그대로 쭉 갔었어야 되는데 못 갔단 말이야. 그럼 이런 경우에는 그냥 내릴 수 있단 말이죠. 약간 좀 큰 틀로 보면 약간 이게 flag로 갈 수도 있겠다 좀 생각도 들어가지고, 위로 뚫어놨기 때문에 이제 flag로 또 생각을 해볼 수 있겠다. 그래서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좀 생각했을 때는 지금 좀 고민이 많이 된다. 일단 살살살살살 좀 놀아볼까? 아, 롱을 가자니 1시간 봉이 너무 마음에 안 드네.
비비고 비비고 69 가서 6. 근데
사또형 롱이다.
저형.
아, 오늘 딱 8만 달러만 찍고 퇴근해야겠다. 윤격 지지 받는 건가? <laughs> 원래 여기는 숏을 보는 게 맞았어 처음에. 뚠다 뚠다.
텔란티스 뉴스 있을.
약간 지금 고배 털기 같아. 아, 근데 여러분들 이게 되게 여기가 중요한 자리인 게, 이게 뚫어주면 좋긴 한데, 야, 근데 이거 진짜 못 뚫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서. 아, 근데 이게 날아갈 때 이런 식으로 차트를 흔들긴 하거든요. 근데 떨굴 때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긴 해서 고민 많이 되는데. 와. 야, 사또형 고맙다. <laughs> 당신은 구세주. <laughs> 아, 이거 좀 진짜 아니지 않냐? 와, 이 형 지리긴 하네. 야, 이거 주장 아니지? 와, 이거 웬만한 악재보다 빡센데? 아, 빼야 되나? 아, 씨발. 배를 높이고 추매를 했다고? 아, 왜 그래? 아. 야, 이거 진짜 말이 되냐? 이게 주작이야, 이거 씨발. 아니, 이거 뭔가 잘못됐다니까? 야, 근데 이게 진짜 말이냐? 아니, 나 지금, 아니, 이거 차트가 <laughs> 아작났는데? 뭐 떨어질 수도 있겠다 생각은 했지만 사또형의 존재가 이렇게 크다고? 아, 근데 지금 자리가 쇼 차트로 다시 바뀌었어. 아, 근데 지금 숏이 맞아. 이 정도 됐으면 숏 가야지. 자, 사또형 롱으로 숏으로 갈아탔습니다. 여러분들 긴장 타세요. 아, 너무 어중간한 데서 물렸어. 아, 씨발. 아, 근데 이건 사또형의 문제가 아니야. 여기서 떨어질 수 있었어, 충분히. <clears throat> 이게, 아, 지켜본 내가 바본 것도 맞지. 사또형이 청산가가 667이라고? 6617? 씨, 내 평당 가면 사또형 청산이네. <laughs> 참나, 씨. 쇼장일 때 이런 double top 같은 캔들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 약간 이런 double top 같은 캔들 진짜 많이 나와, 쇼장일 때가. 이렇게 꺾이는 캔들 진짜 많이 나오거든, 쇼장일 때. 대부분 꺾일 때 다 그렇게 꺾여. 아, 나는 그 작년에 내가 조털렸을 때 그때를 아직도 잊을 수가 없다니까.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불장 안 나올 것 같아. 털렸을 때도 기억을 다듬어 보면, 아, 진짜 야, 이제 반등이야 생각할 때 꼭 그때 꼭 털렸거든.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진짜 반등 갈 것 같은데요? <laughs> 야, 이거 물 탈까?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진짜 사또형 죽일 것 같은데? 와. 하, 진짜 올라가겠는데?
뭐야, 누가 시장가 긁었어? 조금 불안했던 건 있긴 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원래 이제 조금 이제 추세 저항이 요즘에 좀 잘 맞아 떨어진 건 사실이긴 해서 이 쇼차트면은 추세 저항이 되게 잘 맞거든? 근데 추세가 이제 여기에 걸리는 자리라 보니까 여기가 아마 뭐 걸릴 수가 있어요, 내가 볼 때는. 그래서 6, 7에서 여기서 한번 눌리면 이렇게 맞고 쭉 빠질 수도 있을 것 같거든, 잘못하면 이렇게. 그래가지고 나는 여기가 조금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하는데 이거 좀 봐야겠어, 차트를. 더 올라가길 바라고 있긴 한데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 지금은.